자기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
네, 저부터 할까요?
아, 그럼요.
예.
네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2025년 나루 대중지성 글쓰기 학교의 담임을 맡고 있는 근영이라고 합니다. 와, 그다음.
와. 아, 떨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5년 나루 대중지성 글쓰기 학교 매니저를 맡은 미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근원적인 질문인 것 같습니다. 왜 글을 쓰느냐? 사실 저도 여기서 이제 N년차 공부를 하고 있지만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참 고민이 되는 질문이거든요. 그리고 그 질문은 저한테도 계속 숙제이긴 한데 저의 경우는 그러니까 글을 쓰지 않으면 제 자신의 그 욕망이라던가 제 자신의 모습이라던가 이런 거를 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뭐 이제 주위에 같이 공부하는 학인들의 도움이나 이런 걸로 제 자신을 알아가는 정말 중요한 도구이지 않을까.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래서 계속 공부, 글쓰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 글쓰기를 왜 계속 N년차로 하느냐.
네네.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아,
아, <laughs>
그 다음 뭐니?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
사람 없다.
이게 공부를 할 때 글쓰기 공부를 일단 시작을 하게 되면 다른 공부가 좀 재미없어져요.
음,
예. 그게 뭐냐. 그 비결이 뭐냐. 능동성, 자율성. 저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강의를 들으면 재밌죠.
어유, 그럼요.
재미있는데 그게 약간 좀 비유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교회나 절에 가서 좋은 말씀 듣고 오면 그날 하루는 리프레시 되지만 또 일주일은 또 이렇게 또 번뇌 속에 살게 되고, 그런 식의 이제 반복들이 있다 보면 공부가 이제 좀 시시하다라기보다 좀
음, 음, 음,
지루해지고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고 이러거든요. 근데 글쓰기를 하게 되면 절대 안 지루하죠.
음. 아, 아, 그럼요.
<laughs> 예, 절대 안 지루한데 거기에는 자기의 자율성과 능동성이 들어가거든요.
<laughs> 그럼요. 예. 나, 아,
그래서 힘들지만 그래서 이게 중독성이 있는 거죠.
어, 음,
잘 쓰고 못 쓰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스스로 생각하고 써 나아간다는 그 능동성과 자율성이 이 글쓰기를 끊을 수 없게 만드는 가장 큰 매력이다.
네네. 음. 아, 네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아, 아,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리고 일단 우리가 나루 대중지성이라고 했는데 이 나루 앞에 붙는 게 글 쓰는 공부방, 글공방 나루거든요.
아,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글쓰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나루에서 그 중심에는 어쨌든 이 마음을 어떻게 훈련할 것인가.
음,
이 부분이 글쓰기와 또한 뗄래야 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음, 네네.
우리가 마음을 뭐 고쳐먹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마음의 장을 바꾸고 싶다라든지 이렇게 얘기하지만 마음이라는 게 뭐 붙잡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이게 막 비물질적이어서 보이지도 않고.
음, 네.
근데 이 마음을 물질적으로 붙잡을 수 있는 거, 혹은 물질적으로 우리가 물질화시켜서 만날 수 있는 거, 이게 이제 글이거든요. 또 이 글을 고쳐나간다는 게 바로 내 이제 마음의 흐름, 그 다음에 마음의 이 인과, 그 마음이 그 갖고 있는 그 길, 이런 것들을 바꾸는 게 글을 바꿔나가는 거랑 같은 작업이거든요.
네네. 음,
마음을 바꾸는 건 되게 어렵지만 그래도 글 자체를 바꾸는 건 그래도 좀 뭘 해야 될지는 알 수 있잖아.
그쵸. 예.
그렇지 않나? <laughs> 어려워도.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어려워도, 어려워도.
<laughs> 어려워도 내용이 그렇게 이렇게 제목을 보면 만만한 내용이 아닌 것처럼 보여요. 예, 과학도 그렇고 주자라고 하는 사람도 이제 성리학의 이 대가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용적으로는 되게 어려워 보이는 것이 있지만 그 내용 자체를 다가갈 때, 우리가 어떤 사유를 다가갈 때 그 사유만 이렇게 개념만 놓고 보면 되게 어렵지만 그것이 어떤 삶으로부터 출현했는가, 그 인물로 다가가게 될 때 우리가 이 사유에 접근할 수 있는 조금 더 가까운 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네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이게 첫 번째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이게.
네.
예.
아, 음,
이게 그래서 이런 조금은 우리가 좀 진입장벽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유들을 접근을 할 땐 일단 사람이 있으면 이것도 구체적이죠.
네네. 네. 음, 음, 네네네.
이게 우리가 구체적인 거는 좀 어쨌든 이렇게 다가갈 때 마음이 좀 편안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인물을 잡게 됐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그 잡고 나서 또 생각을 해보니까 <laughs> 이거는 그런데 그 마음을 훈련한다는 것도 관련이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세상과 사람과 어떻게 교감하고 공감하고 연결될 것인가, 이 마음을 훈련한다는 건 결국 이런 문제인데, 이럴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 인간에 대한 관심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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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관심과 애정, 그 다음에 집중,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한테. 근데 아, 부족하니까 그냥 지금이 그래 이런 게 아니라 이것도 훈련을 하면 충분히 관심과 애정이 생기거든요.
네.
이게 우리가 흔히 알면 관심이 생긴다 뭐 이런 말을 하듯이 마음도 이런 좀 타자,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과 집중력 이런 거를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되지 않을까?
네네. 음, 음, 네. 오, 음,
이런 것도 두 번째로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네네.
일단 이 양자역학이 1900년에 열리거든요. 그 1900년에 처음 양자역학이 시작될 때 이 양자역학을 연 세 인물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그게 막스 플랑크, 그 다음에 하이젠베르크, 그 다음에 슈뢰딩거, 이렇게 해서 1차 양자혁명이라는 이 물리학의 새로운 이 어떤 패러다임이 열게 한 이 세 명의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프랑크, 베르크, 그다음에 슈뢰딩거. 네네. 네. 네.
그래서 양자역학은 뭐 요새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많이 봐서 아시겠지만 이 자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우리의 모든 사고의 논리, 인과의 방식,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깨지는가.
음, 음, 어,
우리가 보고 있는 세계가
음,
실제가 아니라고 하는, 이 궁극의 세계에서는 어떻게 이 세계가 실제로는 흘러가고 있는가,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거고, 주자는 제가 잘 모르지 않겠습니까?
네. 아,
참고로 문성환 선생님은 오늘 참가를 못 하셨는데 몸이 아프셔서 <laughs> 네, 궁금하시면 직접 수업에 오시면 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문성환 선생님과 이렇게 연결이 돼서 <laughs> 문성환 선생님 빙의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문성환 선생님이 주자라고 하는 인물을 얘기했을 때 이런 가장 핵심적이게 보신 거는 공부하는 삶이라는 거였어요.
네.
공부하는 삶. 근데 그게 공부하는 삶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특히 근대 지식인 이렇게 얘기하면 나만의 공간, 이런 곳에 박혀서 세상과 등져서 이렇게 이제 뭔가 현학적인, 사변적인 무언가를 탐구하는 사람처럼 느끼지만, 문성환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주자, 그 다음에 그 주자의 공부하는 삶이란 언제나 세상과 마주하고 세상 속에서 이루어지는 공부였고 세상을 살아나가는 공부였다 라고 하는 거더라고요.
아, 네네. 아, 네.
예. 그래서 이 공부하는 삶이 세상과 어떻게 만나면서 자기 인격의 완성을 이루어 나가는 것인가.
음,
그래서 이 공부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 이 부분이 주자를 통해서 우리가 좀 만나고 배워볼 부분이다.
음, 네.
이렇게 제가 들어왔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이제 1학기와 2학기, 3학기를 이렇게 이제 쭉 같이 공부를 해오면서 마지막 이제 4학기는 에세이 한 편을 5주 동안에 걸쳐가지고 이제 쓰는 작업인데 그 단계별로 어떻게 글을 완성해 가야 하는지를 다 같이 이제 조별로 나누어서 이제 글을 쓰는 작업입니다. 근데 이 작업이 같이 공부를 했던 그런 멤버십이나 도반들의 힘으로 같이 그거를 이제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렵기도 하지만 거기서 오는 기쁨이 아주 큽니다.
그 졸업 에세이가 하면 다들 그런 어떤 그 굉장한 만족감이 있거든요. 글의 퀄리티랑 상관없이. <laughs>
그러니까 부담, 아, 이게 부담 얘기가 나오면 안 되지만 퀄리티죠. <laughs> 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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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퀄리티랑 상관없이. 근데 그게 그 핵심엔 그 멤버십과 관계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 관계성이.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보통 뭐 대학 때 이런 때도 뭐 이런 팀 작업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회사에서도 그런 걸 하고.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뭐냐면 각자 일을 나누는 거야.
예, 예.
예, 그리고 각자 거를 이제 얼마나 잘 해가지고 오나.
예.
이런 방식이지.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졸업 에세이 들어가게 되는 순간 그 조는 니글 내글이 <laughs> 없어지면서 <laughs> 니글을 완성하는 게 막 내글 완성하는 것보다 더 중요해지고 막 이런 경험들이 그 나와 너의 구분들이 경계들이 막 무너지면서 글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음.
글을 쓴다는 게 내가 쓰기는 하지만 책을 만나고 또 내가 여태까지 배워왔던 스승들, 나하고 같이 얘기를 나눴던 친구들, 그 모든 인연들이 거기에 다 들어가서 한편의 글이 나오는 건데 그거를 물리적으로 경험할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음,
졸업 에세이를 쓰는 동안.
그쵸.
나루 대중지성
글쓰기 학교는 쉬워요.
쉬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